안녕하세요. 건강 정보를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리는 건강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암 예방에 좋다고 알려졌지만 오히려 당뇨 위험을 높일 수 있는 반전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바로 감자입니다. 감자 속 알파카로틴과 같은 항산화 성분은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죠. 하지만 감자는 혈당 지수가 매우 높은 대표적인 음식입니다. 특히 튀기거나 으깨면 혈당을 더 빠르게 올리니 당뇨가 걱정된다면 섭취량 조절이 필수입니다. 두 번째는 옥수수입니다. 옥수수의 풍부한 식이섬유와 파이틱산 성분은 대장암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어요. 하지만 옥수수 역시 당 지수가 높고 대부분 탄수화물로 이루어져 있어 혈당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주의해야 합니다. 마지막은 달콤한 과일 주스입니다. 과일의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은 암 예방에 좋지만 주스로 만들면 이야기가 달라져요. 식이섬유는 파괴되고 당분만 남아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유용하셨나요? 건강을 위해 어떤 음식이든 똑똑하게 알고 먹는 습관이 중요합니다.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뵐게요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